남자 2명과 여성 1명을 구조했다고 밝혔습니다. 안녕하세요, 무인도사입니다. 오늘도 우리나라와 해외의 다양한 무인도 소식들과 뉴스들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P통신에서 나온 기사인데요. 10일 현지 시간 AP통신에 따르면 미 해양경비대가 플로리다주 키웨스트와 쿠바 사이의 카리브해에 있는 한 무인도에서 남자 2명과 여성 1명을 구조했다고 밝혔습니다. 카리브해의 한 무인도에 고립됐던 쿠바인 3명이 33일 만에 미국 해양경비대에 구조가 됐는데요. 해양경비대가 헬리콥터로 인근 지역을 순찰하던 중에 무인도에서 깃발을 흔드는 사람을 발견했고, 구조에 앞서 일단 8일에 섬에 물과 음식 내려보냈습니다. 바로 구조를 하려고 했는데 악천후로 구조 작업이 지연된 후 이튿날인 9일에 헬기로 3명 모두 섬을 탈출시켰습니다. 구조된 이들은 모두 쿠바 국적으로 항해 중 배가 뒤집히는 바람에 헤엄을 쳐서 이 무인도에 도달을 했다고 밝혔고요. 사람이 살지 않는 이 무인도에서 현지 지역 신문들은 코코넛과 소라, 쥐를 먹으면서 33일을 버텼다고 밝혔습니다. 구조 후에 일단 병원으로 옮겨졌으며 큰 외상은 없는 것으로 알려졌고, 이 쿠바인들이 미국으로 가려던 이민자들인지 아니면 단순 조난자들인지 불확실하다고 해양경비대 관계자는 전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화면이 해양경비대 구조 헬기에서 찍었던 사진인데요. 지금 보시면 두 명이 보입니다. 한 명은 지금 좀 더 위에 있는데 사진상으로는 지금 현재 안 나와 있는 상태고요. 남자 2명과 여자 1명이었습니다. 33일 동안 아무것도 없는 무인도에서 정말 기적적으로 생존을 하다가 돌아왔는데, 야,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무인도에 아마 가보시거나 혹은 아, 나 무인도에 가면 이렇게 살아봐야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마실 물이 없고요. 두 번째로 먹을 것이 당연히 없는데 정말 이런 척박한 곳에서 살아야겠다는 집념으로 끝까지 버티다가 결국 구조가 돼서 정말 다행입니다. 아무튼 무탈하게 빨리 건강을 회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침팬지를 돌보기 위해서 한 여성이 6년 동안 무인도에 같이 침팬지와 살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아프리카 감비아에 있는 한 무인도에서 침팬지와 6년 넘게 산 여성 제니스 카터의 사연이 세상에 공개돼 화제인데요. 이 침팬지는 심리치료사 부부에 의해 연구 목적으로 입양이 됐지만 성숙기가 되면서 공격적인 태도로 이제 통제를 할 수 없을 정도가 됐습니다. 그래서 연구를 하던 부부가 야생으로 돌려보내려고 했지만 영장류 연구팀에 있던 당시 대학원생 카터를 만나 침팬지를 돌봐주기로 하는데요. 당시 대학원생이었던 그녀는 침팬지 루시를 야생으로 돌려보내기 위한 일념으로 6년 넘게 섬에서 버티며 침팬지와 살았습니다.
정말 열악한 섬생활과 단절된 사회생활로 극심한 외로움을 겪기도 했지만 다행히 루시는 잘 따라주었고 다른 침팬지들과 교류하는 법도 이곳에서 배워서 결국 숲으로 돌아갔습니다. 지금 현재는 70세가 된 그 당시 대학원생 카터는 감비아 수도 반줄이라는 곳에서 살면서 침팬지 보호 프로젝트에 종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무인도에서 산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당연히 생존하기 위한 힘든 어려운 것도 있지만 사실 모든 그 사회생활을 접고 모든 교류를 끊고 통신이 안 되는 그 무인도에 들어가서 산다는 게, 야, 이게 만만치 않거든요. 여러모로 정말 힘들었을 텐데 그 일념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소식입니다. 일본이 무인도에 함재기 훈련장을 건설한다는 소식입니다. 참 이 얘기를 하다 보면 무인도 관련 정보, 소식들, 뉴스들을 전하다 보면 일본 소식을 좀 많이 접하게 되고 또 알려드리게 되는 것 같은데요. 여러 의미에서 참 대단한 나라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본이 1,700억을 주고 산 마게시마라는 무인도의 항모 훈련을 위한 시설 정비에 들어갔습니다. 일본이 미국 항공모함 함재기 훈련, 자기 것이 아닙니다. 미국 항공모함 함재기 훈련 FCLP라고 하는 이 훈련을 위해서 가고시마현의 무인도인 마게시마를 구입을 했고 이제 이걸 다듬는 정비 작업에 착수를 했다는 소식인데요. 방위성은 지난해 160억 엔, 약 1,700억 원 정도를 들여서 민간 기업으로부터 마게시마라는 이 무인도를 구입을 했습니다. 내년 5월까지 중장비를 동원해서 먼저 인근 해역 37곳을 조사한 뒤에 항만시설 위치와 규모를 정하고 기지건설 공사를 위한 환경영향평가도 조만간 개시됩니다. 일본 정부는 이 바이든 지금 현재 미국 대통령이 임기를 마치는 2025년 전에 이 완공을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일본에서는 이게 새로운 어떤 미일 동맹의 새로운 표상으로 내세우고 있는 중입니다. 이번에 일본이 이 함재기 훈련장으로 구입한 섬이 이 지금 보시는 여기 마게시마라는 무인도입니다. 이미 기본적인 활주로들은 다 닦여져 있습니다. 예전에는 이곳을 민간 기업에서 관광 차원에서 구입을 했었고 또 이후에는 석유 비축기지로 활용하기 위해서 계속 왕래가 있었던 무인도입니다. 그리고 처음부터 무인도였던 건 아니고요. 예전에 사람이 살았다가 또 중간 2차 대전 이후에는 안 살았다가 다시 이후에 거주를 했고 또 그때 많을 때는 500명 넘게 살았고 학교도 있었습니다. 전기 여객선도 있었고요. 그러다가 다시 무인도가 되었고 또 민간 기업이 여러 개발 사업을 하려고 했다가 이번에 이제 일본에서 정부에서 매입을 한 섬인데요. 위치가 여기 있습니다. 제가 빨간색 동그라미를 표시를 해놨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우리나라랑도 가깝고요. 그리고 거리가 중국과도 가깝다 보니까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 이곳을 훈련장으로 정했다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원래는 이 함재기 훈련을 계속 일본에서 어쨌든 진행을 했었는데요. 가나가와현의 아스기라는 지역에서 계속 진행을 했는데 민원이 너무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그 뒤로는 유황도라는 섬에서 계속 훈련을 진행했는데 여기는 또 너무 거리가 멀고 1000km 이상이 되고 비상 착륙할 시설도 없기 때문에 대체지를 고민하다가 지금 보시는 이 빨간 동그라미 마게시마를 선정을 하고 이제 착수를 하려고 한다는 소식입니다. 참 여러모로 국제정세는 계속 바뀌고 있고요. 이 무인도를 활용하는, 활용이라고 해서 여러 의미가 있겠지만 특히 일본은 워낙 섬이 많고 이 무인도나 섬들을 지속적으로 계속 관리를 하고 또 활용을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이 무인도와 섬을 군사 목적으로 꼭 하는 것이 맞다. 필요에 의해서는 할 수도 있지만 꼭 그게 맞다라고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 이렇게 무인도들이 유인도였다가 무인도였다가 유인도였다가 다시 또 무인도고 다시 또 그걸 활용을 한다. 이런 변천 과정과 이렇게 활용될 수도 있다. 이런 점들을 실제로 일본 사례를 통해서 보여드리고자 지금 이렇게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새로운 무인도 소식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